구단주, 예. 박지원 의원 나오셨습니다. 민주평화당이죠. 평화민주당, 민주평화당 헷갈립니다, 계속. 예. 민평당.
다 알아듣는데 공장장 지능이 낮습니다.
자, 오늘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어, 항상 나, 나오시기 직전에 페이스북에다가 제가 페이스북을 안 해가지고 잘 모르는데 저희 작가들이 알려줘요. 어, 오늘도 나가는데 공동교섭단체 구성 이야기, 한국당 바미당 어쩌고저쩌고 <laughs> 김영철 이야기 예상됩니다. 그리고 또 틀림없이 안철수 대표 얘기할 텐데. <laughs> 어쩌고
그건 뭐 저 공장장의 단골 메뉴이기 때문에 저는 절대 답변 안 합니다. 이제 안철수 얘기하기는 틀렸어요.
네.
지났어요.
틀렸어요. 하실 것이면서. 네. 어쨌든 이 어제가 바로 저희 노회찬 대표가 나오신 날이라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정중하게 검토해보겠다. 거기는 이제 의사결정 구조가 의원들만 결정하면 되는 게 아니니까 쉽지가 않은 거죠. 그쪽도.
그렇죠.
예.
예.
쉽지가 않은 건데 민주평화당에서 먼저 나온 얘기지 않습니까? 일부 의원들을 통해서. 그죠? 어떤, 어떤 이야기가 오갔어요?
저는 뭐 구체적으로 잘 몰랐고 어, 정동영 의원이 저한테 찾아와서 그러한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저는 좀 심각하게 생각해보자.
음.
그때 우리가 창당 바로 했는데 우리가 왜 창당을 했느냐.
예.
정체성과 가치관 때문에 했는데 만약 정의당과 우리가 정체성이 맞는가.
예. 그, 교집합이 있는 부분도 있겠죠.
우리는, 우리는 중도 개혁이고 거기는 진보다.
예. 예. 예.
그리고 우리의 가치관은 목표는 대중정당이기 때문에 집권에 있고 정의당은 굉장히 가치관, 이념을 중시하는 정당인데
거기도 집권은 있습니다. 목표는. 좀 장, 장기 플랜이지만.
뭐 집권 얘기는 하지만은 뭐 우리 민주평화당이나 정의당이나 집권하려면 요원하죠.
예.
<laughs> 그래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은 우리 당 의원들은 원내 교섭단체가 아니니까 굉장히 국회 의정활동하는데 서러움을 받아요.
예. 그쵸. 원내 교섭단체가 되는 것이 왜 중요한지 이 일반인들에게 좀 설명해 주십시오. 간단하게. 뭐 잘 모르거든요. 국회의원 안 해보면.
첫째는 모든 의사일정의 결정은 원내대표 간에 합의가 돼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논의의 대상에 못 들어가고 국회 운영에 전혀 참여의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모르는 채 일정이 끌려다녀야 되는 거죠.
그렇죠.
모르는 채 전혀.
그리고 또 상임위 본위로 국회가 운영되는데 상임위에서 원내 교섭단체 대표들만 간사로 참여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십칠 개 상임위에서 전혀 상임위 할 때도 관, 관계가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뭐 주제도 정할 수 없고 일정도 정할 수 없고.
그런데 예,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정의당과 우리 민주평화당의 공동교섭단체 구성할 때 그렇게 하면은 국고보조가 연 오십일억이 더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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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약에 그런 교섭단체가 되면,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 각 정당의 재정이 아주 어려우니까 우리가 국고보조도 받을 수 있고 그렇게 국고, 국회 운영도 할 수 있다.
예. 예. 그런 이득도 있고, 운영도 참여할 수 있다.
예. 그래서 제가 한 얘기는 그거예요.
예.
우리가 당당해야지 과거 정치가 아니다. 국민들이 국민의 혈세 오십일억을 같은 당도 아니고 다른 당이 공동교섭단체를 만들어가지고 더 받는다고 하면은 얼마나 많은 비난이 따라오겠느냐.
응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중앙선관위에 문의를 해보자.
정반대로. 예.
그게 당장에 문의를 해보니까 공동교섭단체를 구성하더라도 정당이 다르면은 국고보조가 안 나와요.
전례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예.
그러니까 조금 사실상 좀 주춤했던 건데 지금 뭐 제가 어제 에, 김영철 방남 이 북한 사람들 한국 온 것에 대해서 현안 질의를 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런 이유도 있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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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한 세 시간 전에 합의를 해가지고 장병완 원내대표가 우리 당에서는 한 사람이니까
예.
뭐 나갈 사람 없으니까 좀 해달라.
예.
그래서 평소 실력으로 나간 거예요. 저는 대북 실력이 있잖아요. <laughs> 그렇지만은
전문가시죠. 예.
야, 어제 저녁 이렇게 뉴스를 보니까 어떤 방송국은
예. 예.
전부 두 사람, 네 사람 하는데 우리는 빼더라고요. 그리고 이 한국당 여기는 두 사람, 아, 세 사람 하는데 세 사람 멘트를 쓰더라고요.
그게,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야, 아직도 저런 편집을 하는구나 했는데 그러한 것에 굉장히 서름을 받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언론도, 언론도 기본적으로 교섭단체가 아니면 일정도 조절 못하죠.
예,
주제도 조절 못하고, 그냥 부르면 가고, 그리고 뭘 토론, 뭘 이야기할지는 가서 알게 되는 비교섭단체에 대해서는 보도도 잘 안 해요.
안 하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해결하는 의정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런 필요성이 있죠.
그렇지만 아직도 어, 우리가 과연 정치선거 가치관을 무시한 채 해야 되는가.
예.
이렇게 되니까 우리 당에서 결과적으로 박지원이만 반대하는 것으로 돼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대표님은 그 전반적인 분위기는 필요가 있단데 대표님은 야, 이건 좀 고민해 봐야 된다. 유보적인 스탠스시군요.
그리고 정치인데 이러한 것을 하기 위해서는 첫째, 대국민 설득이 필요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런 질문도 해주신 게 우리가 설득하는데 평가를 할 거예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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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이제 사람들이 평가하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정의당은 방금 말씀하셨지만은 의원들의 생각보다는 전당원 투표를 하거든요.
예. 예.
거기에서 어떤 결과를 나올까를 모르니까 조금 더 대화를 해보자. 좀 더 고민해보자. 이런 거예요.
같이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겠죠.
그러나 저는, 예, 그러나 가장 좋은 것은 문재인 대통령이 좋을 거예요.
예.
민주당이 좋은 거예요.
굉장히 좋나요, 이게?
지금 개헌, 선거제도 개편, 적폐청산, 개혁에는 우리가 자동적으로 민주당, 민주평화당, 정의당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범진보 블럭이라고 불리는, 예.
그렇죠. 그러는데 최근에 창당된 바미당이 자기들은 부인하면서도 급속도로 한국당 화돼 간단 말이에요.
밤이다. <laughs> 예. 지금, 지금 같이 하고, 같이 하고 있나요?
뭐든지 같이 하는 거예요. 어제 대정부 현안 질의도 똑같아요.
그래요?
예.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좀 그런 면에서는
현안질을 못 봐가지고 제가, 예. 근데 이제 선거에서는 절대 연대하지 않는다고 그러잖아요. 절대.
아, 그 절대가 어디 있어요. 그렇게 가고 있는데. 아니, 나 깜짝 놀란 게요. 어제 유시민 대표가 모대학 강연 가서
예. 유시민 대표가 아니고요. 유시민 작가입니다.
아, 참, 자꾸 난 유승민 대표가 예, 유승민 대표가 모대학 가, 강연에 가서 한국당이 반성하고 거듭나면은 바미당이 있을 이유가 없다.
아, 유승민. 예, 유승민.
이렇게 벌써 선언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런 말까지. 예. 예.
반성하고 거듭나면은 바미당이 존재할 필요가 없다.
반성과 거듭의 기준이 있나요?
그건 자기가 생각하기 나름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지방선거 단일화나 모든 이념, 대북 문제도 똑같잖아요.
네.
어? 그리고 어제 질문도 똑같아요. 어?
그러면, 그렇게 되면,
그리고 특히 유승민 대표가 이렇게 한국당이 반성하고 거듭나면은 바른미래당이 있을 이유가 없다 하는 것은 우리가 처음에 지적한 대로 통합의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네.
제가 안철수, 남경필 이 두 분의 주적 발언도 주적이 아픈 게 아니에요.
네.
단일화로 가는 그 길목에서 박지원이가 콕 찝으니까 그게 아픈 거예요.
그게 들켰다고 봐서, 예.
그렇죠.
연대 안 한다고 그랬는데,
예. 그런데 지금 현재 모든 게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
지금쯤이면 자유한국당의 서울시장 후보군들이 계속 거론돼야 되는데 잘 등장하지 않고 있죠.
맞죠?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돼, 예.
아, 그러니까 제가 점쟁이라니까요. 그리고 그 점은
점쟁이시죠. 예.
근거에 의거해서 한 거예요.
예. 정보에 의해서, 예.
네.
정보와 첩보에 의해서. 그러면 결국 안철수 대표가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의 어떤 새로운 결합체 속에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래서 그건 내가 아직 그러면 또 그렇게 했다가 안철수 대표는 고소를 좋아하잖아요.
예.
또 고소하니까 저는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면은 저는 아 그러구나 이렇게 참 좋은 이해를 하겠습니다.
<laughs> 좋은 이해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래요.
예.
이렇게 유승민 대표가 한국당이 반성하고 거듭나면 바른미래당이 바미당이 존재할 이유가 없다라고 했으면은 우리 박주선, 김동철, 주승용, 권은희 이런 분들은 김관영 죽어도 한국당하고 척결의 대상이기 때문에 같이 안 한다 했는데 이러한 얘기를 듣고도 아무 말씀 안 하고 있는 그분들이 앞으로 저는 우리 민평당으로 오실 거다.
예. 네. 김관영 의원이요, 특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그분들 비난하지 않습니다. 올 거예요.
올 것이다. 그런 시점이 되면.
아니 어떻게 지금 보세요. 어? 박주선 의원 선거구에서는 구청장, 광역기초의원들이 다 탈당해서
음, 그렇습니까?
주승용 의원 선거구도 다 탈당하고 김관영 의원 선거구도 마찬가지고 어?
음.
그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 어떻게 남아있겠어요? 정치인이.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다고요.
음. 게다가 또 이런 발언까지 나오는데.
거기다 이런 발언이 나오는데 그걸 그분들이 몰랐잖아요. 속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건 잘못이다 하고 지적을 하고 빨리 움직여주면은 자동적으로 우리도 원내교섭단체가 되고 또 그런다고 해서 뭐 정의당하고 함께 안 한다 한다 이게 아니에요. 우리도 좀 심사숙고해서 생각을 해야지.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지금 이게 공동 교섭단체가 되면은
예. 교섭단체가 된다는 게 합당한다는 건 아니니까요.
아니죠.
예. 개별 사안에 따라서, 예.
아니지만은 아니지만은 과거 이회창 선진당과 문국현 창조한국당이 그런 기형적인 원내 교섭단체를 구성해가지고 결국 두 곳 다 실패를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지금 현재는 아마 우리가 의석이 그래도 많으니까 장병완 원내대표가 하다가 이제 또 육 개월 뭐 일 년 후에는 정의당 원내대표가 하면은 완전히 다릅거든요.
예. 예.
공통점도 있다니까요. 그랬을 때 과연 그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됩니다.
되긴 되겠죠. 예.
예, 되죠. 그러나 지금 현재는 한국당, 바미당의 저 가속화되는 보수화, 어?
예.
국정방해 이런 것을 민주당, 민평당, 정의당이 개혁 세력으로서 적폐청산하고 개혁하는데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남북관계를 개선하는데 합쳐주자.
예.
또 개헌과 선거제도 개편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공동보조를 하자. 이런 것에는 나는 적극적으로 동조를 합니다.
그렇죠. 자, 그 공동교섭단체는 그러면 양쪽 모두, 예. 어, 깊이 논의해 보는 것으로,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만 하더라도 오늘 만약 이 방송을 우리 민주평화당 의원들이 들으면은 특히 조배숙 대표나 어, 장병완 대표 제일 좋아할 것은 아마 정동영 의원이 들으면은 굉장히 좋아할 거예요.
예. 예.
아, 박지원 대표도 마음이 바뀌고 있구나.
음. 아, 처음에는 좀 더 강하게 반대하셨군요.
아, 난 절대 안 된다. 이걸 설득해야 된다.
처음에는, 예. 예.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국고보조 더 받으려고 그런 짓을 하느냐.
국고보조가 최우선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예, 그러면은 바로 역풍 맞죠.
예. 근데 그거는 다행히 오히려 국고보조가 없으니까 더 잘 된 거죠.
오히려 잘 됐어요. 예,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러한 것을 지금 현재 이, 이번 평창올림픽을 치르고도 물론 일부 보수 국민들에서는 절대 우리를 비난하겠지만은 많은 남북 평화를 바라는 국민들, 개헌과 선거제도 개편, 이런 것을 바라는 국민들은 오히려 지지를 해줄 수 있으니까 우리가 또 설득도 하고 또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정의당 당원들도 이해를 해서 만약에 우리가 합의를 했는데 정의당 당원들이 당원 투표로 부결시켜버리면은 우리가 되겠느냐.
예. 필요하냐 아니냐만 따지면 되니까. 모양이 좀 우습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설득의 기회다.
예. 예.
그래서 아마 정동영 의장 들으면 기분 좋아할 거예요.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실험이 될 수 있고, 잘만, 물론 뭐,
아, 공장장이야 본래 좌파니까.
<laughs> 민주평화당에도 저는 굉장히, 어, 힘을 받을 수 있는, 예.
아니, 그런 그 힘을 받고 안 받고는 우리가 잘 알고 있으니까 강요하지 말라니까요.
<laughs> 잘 알고 있으니까, 강요하지 말라니까.
그러면 우리 당으로 들어와요.
<laughs> 김영철 방남을 간단하게 평가해 주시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금 사실 그 김대중 전 대통령이 큰 자국을, 자국? 발자국을 남기셨잖아요. 남북 문제에 있어서. 그리고 나서 어, 노무현 대통령 때 한 번 기회가 있었고, 그 십 년간은 뭐 전혀 다 망가진 채였다가 다시 세 번째 기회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김영철 방남 자체는 사실 중요한 거 아닌 것 같아요. 누가 왔든 간에. 예.
아, 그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렇습니까? 예.
왜냐하면은
지금 어느 정도 와 있다고 보십니까? 평가를 해 주십시오. 종합적으로.
김영철, 최희
예. 예.
이런 분들은 미국 정부의 제재 대상도 되지만은 더 큰 유엔 안보리 제재 대상 인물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거의 오백 명 정도의 방남단이 우리 방남을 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한 것은 안보리 미국의 제재 대상입니다.
미국이 다 근데 허용해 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을 저는 문재인 대통령 이 정부가 미국을 잘 이해해가지고 협력 속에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다.
예. 예. 그 자체로, 예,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러네요.
그런데요, 제가 어제 그 국회 현안 질의에서도 얘기를 했지만은 사실 역대 보수 정권에서 훨씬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서 역사적으로 잘했습니다.
예. 예.
제가,
노태우 정권 때 북방 외교. 예.
제가, 아, 그 실력 없으면 제 말을 들으라니까요. <laughs> 자꾸 그렇게 하면은 방송이 송영길, 나경원 방송돼. 이게 들리는 게 아니라, 어? 소음만 나, 소음. 이런 방송을 듣고 우리 티비에스 애청자들이 아, 박지원이 실력이 있구나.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됐구나 하지.
죄송합니다.
어, 그렇게 자꾸 잡음을 넣어.
실력을 뽐내주세요.
자, 보세요.
예.
제가 이천 년 육일오 남북 정상회담의 특사로 북한 측 인사들을 만났을 때 그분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역대 보수 정권이 진짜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서는 큰 공을 세웁니다.
예.
박정희의 남북 칠사 공동성명, 노태우의 남북 기본합의서.
예. 예.
이게 교과서입니다. 북한에 가면은.
예.
음? 여기에 박근혜가 저희들의 알선으로 평양을 가서 김정일을 만납니다.
전용기로 갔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엠비도 남북 정상회담을 추진했습니다.
예. 예.
박근혜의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에서는 비핵화의 전제 조건 빗장을 없애버렸습니다.
예.
그리고 더 좋은 것은 김영철하고 이 한국당, 바미당 그 정권에서 회담을 합니다.
예.
그리고 삼 년 전, 예, 삼 년 전 인천 아시안게임 때 바미당, 한국당 국회의원들이 인공기 옆에 가서 우리는 하나다 라고 북한 선수를 응원합니다.
군사회담을 하죠. 예.
그리고
폐막식 때도 가고요. 예.
그 제재 대상 인물인 황병서 정치총국장, 강경파인 최용해, 김양건 이런 분들한테 악수하려고 뛰어다녔습니다.
예. 예.
어?
폐막식 때 군복 입고 왔죠. 그리고 그분들이.
그렇죠.
예.
그렇게 남북 관계에 기여를 하신 분들이 왜 그때는 비행기로 오니까 활주로에 안 들어넣어요?
<laughs> 지루해.
왜 그때는 체포하지 않고 사살 안 시켰어요? 이제 하니까 천안함 얘기하면서 어? 통일대로에 들어눕고 어?
예.
체포해라 사살해라 이런 것은 말이 안 된다. 그때는 옳았고 지금은 틀리냐. 어? 그래서 그걸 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김영철 이, 이분들의 방남은 유엔 제재도 미국도 특히 문재인 정부와 트럼프 미국 정부 간에 굉장한 신뢰가 쌓여있고 협력이 이루어진 결정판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제 알아들었겠어요?
잘 알아들었습니다.
예. 그 정도는 알아야 돼요.
<laughs> 잘 알아들었고요. 그러면 경험으로 보시건대 직접 남북관계를 최전선에서 조율하셨던 경험으로 보시건대 지금 잘 가고 있는 겁니까?
잘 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제가 이 방송에 나와서 그랬잖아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평창 기차 속에서 미국 엠비씨 기자 인터뷰를 할 때 한미 군사훈련을 연기를 요청하겠다.
네.
하니까는 우리나라에서도 바글바글 끓고 미국에서도 바글바글 끓었어요.
네.
그때 저는 한미 정부 간에 합의가 됐다.
음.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저렇게 거부 반응을 내는 것은 북한을 압박하기 위해서 이루어진 건데 이번에는 아주 제대로 잘 협력을 해서 평창 동계올림픽을 강원도 동계올림픽으로 전락시키지 않고 평화올림픽으로 흑자까지 내는 대성공을 했다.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 번 혼난 <laughs> 제가 예.
그런데 사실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북한 특사를 파견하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저는 어제 국회 시정, 저 대, 대정부 질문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 전에 미국 특사를 먼저 보내고 한미 정상회담을 해서 이번에 김영철과 김여정과 김영남과 대통령과 우리나라 정부 고위층 사이에 나눈 얘기를 우리 국민들한테 지금 밝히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미국으로. 예. 그렇죠.
상당한 얘기가 왔고 갔을 거예요.
그랬겠죠.
그 얘기를 트럼프 대통령에게 자세히 설명해서 그분이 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순서다라고 했더니 언론에 보도 많이 되더라고요.
음. 전문가들은 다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북한이 아니다. 미국을 먼저 보내고, 미국을 보내야 된다.
미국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한미동맹과 한미 신뢰가 필요하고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김정은 위원장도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트럼프 대통령의 음성을 듣고 싶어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북한 핵은 북미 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하는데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번 굉장히 우리가 염려했잖아요, 처음에는.
맞습니다. 예.
그런데 그 평창 올림픽을 치르면서 잘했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서 정상회, 남북 정상회담을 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패럴
패럴림픽.
올림픽 이 기간이 평화의 기간이기 때문에 한미 군사훈련 문제 같은 것도 한번 북한도 열병식을 축소해서 해줬기 때문에 우리도 한번 성의를 보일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런 걸 제안했습니다.
음. 그랬죠. 알겠습니다. 어, 남북 문제 전문가이시자 저를 항상 타박하시는 민주평화당의 박지원 의원.